สวัสดีค 저희는 탄뎀 파트너입니다. 저는 예진, 저는 사진입니다. 포그라우라이 탐기즈간 무롱간 나이 위샤 탄뎀. 보이루 간 레이미카. 그럼 가볼까요? 탄뎀은 독일어로 이 인용 자전거를 뜻하는 단어예요. 그렇지만 우리 학교에서는 외국인 유학생과 한국인 학생이 파트너가 되어 상대방에게 서로의 언어를 가르쳐 주는 학습법입니다. 수업에는 교실 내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외부 활동도 있습니다. 파트너와 함께 즐겁게 놀면서 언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พวกราได้ไปทะเลเฮาเลที่มีความคล้ายกับบางเสร่ทะเลของไทยค่ะแล้วก็พูดคุยกับแลลเียนวัฒนธรรมไทยและเกาหลีกันค่ะ <목소리도> 태국의 방센에서는 바다를 바라보며 음식을 먹어요. 레오로 컬러의 상 아한타이마카. 외국인 친구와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탄에 참여해 보는 거 어떨까요? 그럼 안녕.